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칠 절로부터 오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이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인즉 탐욕과 악독이 가득, 가득 찼도다. 어리석은 자들이 밖을 만드시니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는가? 오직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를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아니하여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한 율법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가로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가라사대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쌓는도다. 저희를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이와 같이 저희는 죽이고 너희는 쌓으니 너희가 너희 조상의 행한 일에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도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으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저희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 더러는 죽이며 또 핍박하리라 하였으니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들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거기서 나오실 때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맹렬히 달라붙어 여러 가지 일로 힐문하고 그 입에서 나오는 것을 잡고자 하여 목을 지키더라. 아멘. 네, 음, 오늘 말씀을 보면 어, 이제 배경이 어떻게 되냐면 한 바리새인들이 어, 자기와 함께 식사하시기를 어, 청함으로 들어가서 앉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대부분 어, 이렇게 식사 자리에서는 아, 좋은 얘기가 오가는 것이 어, 대부분인데 어, 그런데 식사 자리에서 아주 놀라운 그런 어, 일들이 일어납니다. 어, 무슨 말씀이냐면 어, 이제 화 있을진저라고 하시는 이 말씀으로 어, 너희에게 화가 있도다 라고 하시는 그 선포로 말씀이 계속 어, 지속되는 것이에요.
근데 참 재밌게도 누가복음을 보니까 어, 화 있을진저 바리새인들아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또 화 있을진저 서기관들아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에게 화가 있다. 또 그뿐만 아니라 서기관들의 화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다 따로따로 이야기합니다. 사실 보니까 서기관들이 바리새인들에게 막 화 있을진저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라고 얘기하죠? 아, 그렇게 얘기하면 우리도 욕하는 게 됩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너희들도 마찬가지다 라고 이렇게 막 어, 말씀하시는 어, 그런 장면이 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처음에 어, 이제 바리새인들이 얘기했던 거는 어, 왜 밥 먹는데 손을 씻지 않, 않으십니까? 예, 이렇게 얘기한 거죠. 아, 요새 같았으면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참 궁금하긴 해요. 예, 요새는 어떻습니까? 네, 밥 먹을 때뿐만 아니죠. 들어가며 나가며 어, 계속 손 씻고 어, 이거 그 뭐죠? 소독제 나올 때마다 이렇게 짜가지고 이렇게 손 소독하고 어, 그래야 되죠. 네, 어, 그런데 음, 예수님께서 손 씻지 않는다고 말씀, 그러니까 얘기하니까 그냥 화가 나셔가지고 이 모든 것들을 다 쏟아 부으셨다. 네, 이렇게 말씀하면 예, 그럼 큰일 나는 거죠. 네. 어쨌든지 간에 어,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시고 서기관들에게 말씀하신 것들을 보면 어, 무엇이라고 되어 있냐면 결국 어, 너희들이 율법을 가지고 지키려고 했던 것들이 겉모습만을 지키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어, 굉장히 강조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어, 잔과 대접에 겉은 깨끗이 하나 속인즉 탐욕과 악독이 가득 찼다라고 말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래서 말씀하실 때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우리 마음으로 음욕을 품은 것도 간음한 것이다. 예. 마음으로 죄를 지은 것도 죄다. 마음으로 살인한 것도 미워한 것도 살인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시지 않습니까? 그동안은 율법의 범위는 사실은 어, 겉으로만 죄 짓지 않으면 뭐 속은 모르는 거니까 괜찮은 것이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율법을 폐하신 것이 아니라 그 율법에 더 강화하셨는데 너희가 누구를 때려 죽여서만 죽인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미워하는 것도 그것도 살인하는 것과 살인하는 것이다. 살인하는 것과 마찬가지다가 아니라 살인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에게 그 겉에까지만으로 깨끗해져서 어떻게 뭔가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십일조 잘 드렸겠죠. 당연히 어, 바리새인들이니까 특별히 뭐 그냥 어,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도 아니고 바리새인들은 어, 율법에 대해서 특별히 자신들이 구별된 자라고 생각하면서 어, 이렇게 했으니까 굉장히 율법 잘 지켰고 그 다음에 십일조 잘 지켰겠죠. 그렇지만 십일조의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아마 바리새인들은 그것들 아무것도 하나도 생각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항상 신앙생활이 오래됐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것을 어떤 비유를 드냐면 바리새인의 비유를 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 어떤 형식만 남아있고 안에 내용이 없어지는 것들을 경계해야 된다, 이 말씀인 거죠. 그 우리의 어떤 그를 드리는 모든 형식과 더불어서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것을 드리는 우리의 마음, 우리의 자세, 우리의 생각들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헌금해도 헌금하는 것도 정말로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헌금하는 것이고, 우리가 감사할 때 그 감사를 담아서 헌금하는 것이고, 정말 우리가 십일조 할 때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담아서 십일조 하는 것이죠. 예. 아유, 하나님, 그래, 그래, 어, 그래, 그, 그 코 묻은 돈 그거 뺏어가십니까? 이런 거 아니죠. 예, 이런 거 절대로 아니고 하나님께 대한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모든 것 다 하나님 것인데 그 중에 십분의 일만 받으시고 나머지는 다 받은 것으로 쳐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어, 그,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은 다 너희 것으로 하늘에 쌓게 될 것이다. 예, 십분의 일만 드렸는데, 예, 열을 쌓은 것으로 해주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 그것이 우리에게 어, 얼마나 축복입니까? 요새 금리가 일 퍼센트도 안 되죠. 네, 어, 은행에 가서 맡기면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런 시대에, 예, 몇 프로의, 천 퍼센트의, 어, 금리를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아니겠어요? 네, 어, 백 퍼센트만 돼도 뭐 대단할 텐데 맞죠? 제가 얘기하는 거 맞는 거죠? 천 퍼센트 맞는 거죠? 어, 그렇게, 어, 주시는 분이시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것을, 어, 정말 하나님께 드리는 사랑으로 드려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기관들을 향해서 책망하실 때 가장 중심됐던 건 무엇이냐 하면 바로, 어, 그 선지자를 잡아 죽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이에요. 그동안에 정말 많은 선지자들이 왔었는데 그 선지자들을 죽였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어, 비유 가운데서도 말씀하시죠. 포도원을, 어, 만들고 그것을 이제 맡기고 갔는데, 어, 포도 수확할 때가 되어가지고, 어, 종들을 보냈죠. 근데 어떻게 합니까? 처음엔 때리고 그 다음에 모욕하고, 때리고 모욕하고 거진 죽게 만들고, 그렇게 이제 나중에 안 되니까 아들을 보내지 않습니까? 아들까지도 어떻게 하죠? 죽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이, 어, 정말 어떤 율법의 의라는 것을 가지고 선지자들을 죽이는 일에 서슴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죽이는 것에 대해서 아무런 꺼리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까지 죽일 수 있었던 것이죠. 근데 결국 어, 말씀하셨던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이, 음, 그, 어, 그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어, 이, 음, 이 사가랴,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라고 하는 사람은 어, 바로 어, 이제 그, 음, 마태복음에 보면 바가랴의 아들 사가랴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또 사가랴는 누구냐? 성경에 구약에 사가랴가 나오냐? 또 사가랴라고 하는 인물은 안 나와요. 네, 우리가 비슷한 인물 누가 있죠? 스가랴. 네, 스가랴가 있죠. 이건 뭐 발음이 뭐 이렇게 써놓으면 이렇게 읽는 사람에 따라서 어, 다르게 읽을 수도 있으니까 이제 번역을 그렇게 한 거죠. 이제 우리 한국 성경에 이제 스가랴라고 되어 있는 어, 스가랴죠. 근데 이제 또 스가랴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근데 어떤 스가랴냐? 했는데 바로 요아스 왕 때, 어, 역대하 이십사 장에 보면 요, 요아스 왕 때에 이 스가랴가 나옵니다. 근데 요아스 왕 때에 나왔던 사람은 여호야다라고 하는 제사장이에요. 여호야다의 제사장인데 여호야다의 아들이 이름이 바가랴고 바가랴의 아들이 이름이 스가랴입니다. 근데 여호야다가 있을 때까지 요아스 왕도, 우린 요아스 왕 그러면은 좋은 면이 기억이 나죠. 어, 뭐 계속해서 이렇게 뭐 그, 음, 신명기를 찾아서 읽고 그것을 다시, 어, 그대로 지키고 하는 일들을 했잖아요. 유월절을 지키고 하는 일들을 했는데 이 여호야다가 죽고 나서 그 다음 다시 우상 섬기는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아스 왕은, 어, 어떤 인물의 대표가 되냐면, 어, 바로, 음, 배은망덕의 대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바가랴의 아들 스가랴까지 죽이는 거죠. 예. 어, 이렇게, 어, 어떤 배은망덕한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기관들의 행동을 보면, 어, 너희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배은망덕한 자와 같다라고 이렇게, 어, 그 몇, 마, 말씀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화 있을진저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오늘 하루 종일 뭐 우리 정말 그 아침을, 어, 정말 그 새로운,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로 하루 아침을 시작해야 되는데, 어, 굉장히 화 있을진저로, 어, 이야기하고 화 있을진저로 끝나버리면, 예, 굉장히 참 안타깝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이 그렇기 때문에, 어, 길어도 또 다 읽었어요. 굉장히 긴 구절을. 어, 하지만 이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더 또 우리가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결단케 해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대한 사랑 그리고 또 배은망덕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정말 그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조금 어떤 환경이 변했다고 해가지고 그것에서 나의 마음이 너무나 상심하고 극도로 상심하고, 그러니까 뭐 환경이 나빠진 건 오인데 내가 상심하는 건 오십이고, 뭐 그 다음에 뭐 조금 좋아지면, 근데 또 기뻐할 때는 또 어, 열이 좋아지면 또 하나만큼만 기뻐하게 되죠. 네. 어, 그런 것들을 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 정말 꾸준한 하나님에 대한 사랑, 어, 그리고 배은망덕하지 아니하고 계속 한 길을 가는 어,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어쩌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 당시에는 가장 옳은 사람들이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 마음 가운데 지켜지지 못하는, 그 마음 가운데 없는, 사라져버린 하나님에 대한 사랑, 또 그들이 하고 있는 행동이 옳다라고 여기지만 결국 하나님께 대한 배은망덕이었던 것, 이 모든 것들을 예수님께서 바라보시며 책망하시며 어, 정말 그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오늘 듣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고백하며 우리의 모든 행동을 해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대해서 절대로 배은망덕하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 배은망덕한 자가 되지 않겠습니다. 우리 함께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화 있을진저라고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정말 우리가 부담스럽게 들은 것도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대해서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그 말씀들, 그 내용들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도 하신 말씀인 것을 우리는 듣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이 시간 예수님의 피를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해서 회개합니다. 우리의 모든 부족함들, 우리의 모든 연약함들, 우리에게 있는 바리새인들과 같은 것들, 서기관들과 같은 그런 모습들, 예수의 피를 의지하오니 다 씻어 주시옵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주신 은혜에 대해서 배은망덕한 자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고 결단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사랑을 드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에 우리 회개하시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연약함, 우리의 모든 부족함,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정말 우리의 신앙생활에 껍데기만 남아있었던 모든 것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합니다. 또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 대해서 배은망덕했던 것들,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어, 세상에 나가서 시인하지 못했던 이 모든 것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합니다. 회개하시고 또 결단하겠습니다. 오늘 온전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배은망덕하지 않는 자가 되겠습니다. 우리 회개하시면서 결단하시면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